이게 제일 커 보이긴 하네요. 이렇게 이거 두 개 가져갑니다. 진짜 이소에는 없는 게 없네요. 올라가다 본 거. 탑마트 왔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집 정리 중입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빵 먹고자.
아이스크림 사러 가지. 라마 도착했어요. 라마 메뉴예요. 노래 듣고 있는 거야? 아이스크림 이제 곧 나와, 다현아. 이거 뭐야? 바질 크로플, 땅콩 아이스크림 라떼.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빠잖아, 다현이 오빠. 오빠는 어떻게 하지?
여기 하트가 보이네요.
아빠 이모.
이모 지금 멈춰봐. 요거트는 미리 얼려뒀어요. 망했어요. 우유를 넣고 초코를 녹일 생각이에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희망이 보입니다.
식초 한 병 다 마시고 새로 하나 더 주문해서 오늘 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이거. 이거.
과연 맛이 궁금하군요.
초코야?
초코야, 초코. 이게 맞나요? 먹고 있는데 생각보다 맛이 괜찮아요. 이게 엄청 귀여워요. 열고 닫고. 우와. 오자마자 아이스 커피 반찬 들고 왔어요. 엄마 집에서. 오늘 점심이에요.
If you want me to, I will. And I learned that when I was like. 내가 봐.
귀여워.
뒷모습 봐. 뽀뽀하겠는데? 잠들었어요. 어떡해, 귀여워. 이거 먹고 맛있었나봐요. 어? 아유, 신발이 엄마. 아샤추를 먹어볼게요. 여기 있네. <laughs> 어머머머, 놀랬어.
네.
아, 맛있겠다.
보여.
아파요.
여기 안에 있어, 여기 안에.
와, 맛있겠다. 어?
여기 안에 있어?
아니.
아직 이걸 같이 먹어야.
아, 맛있게 먹어.
아, 응, 저거 좋아해.
여기에 숟가락도 해놓고 좋네요. 푸른 클렌즈 샷 먹어볼게요. 맛있네요. 닭볶음탕용으로 백숙을 한번 해볼게요. 삼계탕. 끓여보겠습니다. 맛있겠죠?
다현이랑 둘이서 다 먹었습니다. 짜자잔! 다현이가 젓가락도 놨어요. 아빠 건 젓가락 하나. 종가맛 김치 최고. 네 가지 맛 있네요. 너무 귀여운 게 많아요. 리본은 레터링 리본으로 하겠습니다. 꿀통 사겠습니다. 꿀통, 꿀통. 아, 캐릭터가 너무 귀엽네요. 요즘 이거 봐요. 케이스에 붙여볼게요. 글리터 귀엽죠?
우와. 이거 뭐야?
요거 다현이가 먹고 싶었던 도넛이야.
예.
한번 뜯어볼래? 짜잔!
우와.
다현이가 귀여워. 다현이 그거 먹고 싶었지? 자, 맛있게 먹어.
이거는 내가.
알겠어. 응, 먹고 또 먹자, 다현아. 먹고 또 먹자.
아침으로 사과랑 땅콩잼 먹어.
자, 딱 12개만 들어보는 반짝 타임세일. 오늘 국내산 닭다리 2,780원인데 1,390원 반값입니다. 네, 반값이 반값. 2kg 반값이고요. 고맙습니다. 네, 3kg 반값이고요.
네. 함사슴 귀여워. 이거 내가 찍고 싶었다고. 귀여워.
방관하고 있잖아.
저는 편의점에 가야 돼.
아, 안 가, 엄마 거기야. 집에 갈 거야, 바로.
그래, 맛있게 먹어.
이거 먹고 취재하지 않을 거야.
해야 돼요, 치카치카. 이거 이것저것.
어?
우리 안녕?
아니야?
안녕, 너.
아니야, 나 가방이야. 짜잔.
가방 아닌데.
먹으래.
먹자, 먹자, 먹자.
먹어도 돼?
먹어도 돼. 크림이 가득 들었어요. 가득.
귀여워.
아우.
아우.
이거 뭐야? 타코야?
아니,
이거 뭐야?
이거 홍합. 근데 이거야. 조개, 조개, 조개.
뭐지?
응. 조개 한 번만 헹궈줄게요.
왜?
헹궈서 깨끗하게 만들게. 걸으려고 했는데 안 걸러져요. 실패.
오예, 이제 가자, 이제.
응, 가자.
언니, 이거 뭐야?
이거 꿀이야.
꾸역꿀?
응, 귀여운 곰돌이통에 담아놓게.
어디, 초, 어떨 때?
응. 이거를 무지개라고 지금 그리고 있어요. 너무 귀엽죠? 꼬리는 어디 있어, 꼬리?
할머니 기다려.
홍합이 열리니까 진짜 많아 보여요. 잘 먹겠습니다. 치킨은 이마트 가서 사온 치킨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아, 여기도 요양병원이 있구나.
눌러주시겠어요? 저희 먹이참이 잠깐 중단되는데 혹시 괜찮으실까요? 네, 세 번
자, 자연아, 이래가 엄마 꼭 붙여줘. 저 끝에 이래가 붙여줘.
함단은 지금 흥분된 상태입니다.
붙여줘. 이래가.
맞아 보여.
야, 저번에 만져봐,
만져봐, 만져봐, 만져봐.
가연아, 이래가, 가연아, 일로 와봐. 아니, 옛날에 이거 봤어, 그런 거. 이거 안 돼. 찍었나? 아니, 요래 앉아봐. 앉아서 치즈 하자, 우리. 앉아.
저 친구도 이만큼 커져요.
아, 그래요? 가연아, 진짜 크다. 좋아해. 얘 수컷이네.
김치.
이쪽으로 찍어. 근데 계속 찍어서 안 찍었어? 아빠 만져볼까? 응? 아빠.
맞아, 맞아, 하지 맞아.
어.
아니.
아니야, 너무 세게 만지지 마. 애가 그냥.
까칠하다, 그치? 감자들 엄청 까칠까칠하다.
앉아보세요.
엄마도 맞았어.
하나, 너무 만지지 마. 돌 수 있어. 안녕이랑 해봐. 안녕. 이빨을 가질 수 있으니까. TV 틀어줄까?
아예 틀어줘도 돼요. 나왔을 때는 뭐 항상 틀어주지.
근데.
걔가 그런 흡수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나 조건이 아니라면.
어디 갔지?